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생교육사 TV 박선미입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하늘공원이요.
네.
타임스퀘어.
영등포요.
네, 옥상.
네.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입니다. 네.
서울요. 네,
네, 우리는 누구죠?
평생교육사입니다.
협회입니다.
다 다릅니다. 네.
우리는 협회입니다.
네네. 우리가 지금 여기에 모였는데 평생교육사 티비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하는 방송입니다. 평생교육사들에게 목소리를 주는 방송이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 김재민 선생님께서 준비하신 게 있답니다.
네, 먼저 그 자기소개부터 쭉 한번 돌고.
아, 할까요? 아, 질문 카드를 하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아, 예.
네, 질문 카드 자기소개인 줄 알았어요.
아, 예, 그렇게 하,
네.
야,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되죠? 팔 빠지겠네, 이거.
네, 우리 총장님부터 그러면 앞에 나가서 소개해 주세요.
예, 소- 그래야
아, 나가야 돼요?
네, 나가서, 네.
사운드가 잘 들어갈 거예요.
아, 제가, 제가 먼저
네, 네.
예.
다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니에요. 누군가 들어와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평생교육사협회 사무총장직을 맡고 있는 한성근입니다. 예, 나는 협회다. 아, 우리 평생교육사들이 하나하나가 다 협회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미 여기서 나갔어. 이미 저녁으로 나갔어.
감사합니다.
네, 우!
와.
우리 그 다음, 뭐 제가 할게요, 그냥. 네. <laughs> 네, 오늘날 정보 전달 방식이 어, 문자에서 영상으로 표현의 수단이 확장이 됐습니다. 평생교육사 티비에서는 다른 평생교육사의 경험을 통해 시대의 문제를 인식하고 이런 경험들이 쌓여서 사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공공성이 확장되는 거죠. 그렇다고 딱딱한 뉴스는 아닙니다. 지금의 당신의 모습 그대로 충분히 멋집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지금 자기소개를 하고 있지만 중간중간에 제가 방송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리 간사님, 방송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글쎄요, 글쎄요.
글쎄요. 얘기해 주세요.
전화 문자 주세요.
우리 네, 어, 우리 사무국장님 와서 인사해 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아, 댓글 달아주세요.
아, 예.
와, 와.
안녕하세요. 어, 네, 사무국장으로 하고 있는 김민서라고 합니다. 지금 평생교육사로 십오 년 차 이제 함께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제가 이제 학부에서 교육학과 들어가면서 <laughs> 저희 학과에 어, 평생교육 전공 교수님이 오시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평생교육 하게 됐고요.
제가 약간 운명처럼 뭔가 문이 닫히면 또 열리고 또 제가 또 다른 데로 어, 쉬어야 되나? 뭐 아니면 잠깐 다른 데 가야 되나 할 때는 또 같이 손을 잡아주시는 분들을 자꾸 만나는 그런 반복 속에서 지금까지 평생교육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무국으로, 사무국장으로 사무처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고요. 저 또 그리고 저희 협회 모두 함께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김민석, 김민석,
네. 네, 저희가 오늘 협회의 일꾼, 그들의 일상이 궁금하다는 주제로 지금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거든요. 여기 김경진 님이 지금 시청 중이신데, 네, 김경진 님.
어, 누구야? 김경진 선생님, 어, 연예인이네.
네네, 그 인사해 주세요.
네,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간사님 나와서 인사해 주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협회 간사로 재직하고 있는 오세혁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그 협회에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 협회 마스코트로서 사무처 일을 열심히 앞으로 수행할 것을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오세혁, 오세혁, 다섯 살,
네, 우리가 평생교육사 티비를 통해서 평생교육사들에게 자기 표현의 기회와 열린 소통, 그리고 공유를 통한 공공성 어, 확장, 관계성 확장까지 기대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다섯 살짜리 형이.
우리 파르파르. 네. 네. <laughs>
새싹, 새싹, 새싹,
네.
안녕하세요. 저, 저는, 저는 평생교육사 실습을 하고 여기 협회에서 이제 새싹으로 일하고 있는 채은이라고 합니다.
새싹, 새싹.
지금은 이제 회원 정보랑 이런 거 관리하고 있어서 그거 다 저예요. 설문지 저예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임채은, 임채은, 임채, 파릇파릇, 파릇파릇 친구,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오, 오.
안녕하세요.
친구.
저는 예비 사회, 네, 예비 평생교육사 김혁근이고요. 아직은 부족한 분이 많지만 여기 평생교육사 협회에서 많이 도움 드리고 싶으니까 많은 정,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김혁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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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근이 동생 혁근이.
네, 우리 오현주 선생님. 네.
오,
예쁘다. 네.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돌아온 평생교육사 오연주입니다. 어, 저는 평생교육사 협회에서 사업단장을 맡게 됐고요. 앞으로 다양한 사업, 다양한 의견, 많은 관심 저에게 연락 주시면 협회하고 잘 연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평생교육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현, 교육기관 오현주.
네.
네, 안녕하세요. 그 부천시 평생학습센터에서 네.
선생님 잠깐만. 오현주. 예, 선생님.
아, 예. 나중에 예. 네, 안녕하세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에서 그 근무하고 있는 임정민이라고 하고요. 평생 그 평생협회에서는 블로그로 앞으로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 아, 맞아. 예.
맡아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네.
예, 그러면 자기소개는 여기서 끝내고요. 아, 예.
네. 히든 카드여서. 네, 우리
늘 숨어 있어서 몰라요.
네, 우리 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너무 그렇게 앞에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쯤에서 이렇게 서서 하시면 돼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평생교육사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전하영입니다. 협회는 평생교육사의 어, 권익신장과 역량 강화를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렇지만 일상은 좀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이렇게 평생교육사 티비도 개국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은 치열하지만 일상은 즐거운 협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뒤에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하고 같이 함께 열심히 즐겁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전화영.
네, 이 우리 임정민 선생님 진행해 주신 뭘 준비하셨나요?
네.
너무 앞에 안 가고 요 정도 쓰셔도.
예. 어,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고 우리도 서로 잘 모르기 때문에 각자 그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는지 혹은 살아가실 예정인지를 이 그 클레이 카드, 예, 클레이 카드를 통해서 하나씩 한 번씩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일단 이렇게 하고 처음에 하신 분이 그 다음에 이거를 뽑기 하고 싶은 사람 정해주시면 돼요. 예. 네. 예, 원하는 거. 질문 읽어주시고요.
컨디션을 회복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당신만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어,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새로운 방법을 떠올린다면, 항상 에너지가 넘친다면 무엇을 가장 많이 하고 싶나요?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지 마요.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지 마요. 방송용으로 나가야 돼요.
방송.
글쎄요, 어, 일단 제 답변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거죠?
네.
네.
어, 저는 최근에는 원래 저 요즘은 잘 안 하는데 예전에는 오토바이 많이 탔었고요.
오, 오토바이.
새벽 드라이브 많이 했었고요.
오토바이.
개중 개중
그리고 새벽 드라이브 즐겨요.
라이더요.
새벽 드라이브요.
어, 새벽 와.
새벽 드라이브 많이 즐기고.
선생님이 한 것 중에 가장 건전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리고 뭐 이제는 클럽도 좀 갔었는데
오.
많이 예, 조신하게 살고 있습니다.
안 받아주는 건 아니고 클럽이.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컨디션을 회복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간사님만의 방법 공유해 주셨습니다.
다음
예, 그 다음 어느 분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고 싶으세요?
아, 오늘 분이면 저희 총장님.
아, 저요?
아, 예, 총장님 이 중에 카드.
뭔가
케미가 있어요.
카드를 뽑았습니다. 아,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알리고 싶은 당신의 모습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그 모습을 사람들이 알게 되면 무엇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멀어질 것 같아요.
그 모습은 진짜 당신의 모습인가요? 야, 질문이 너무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알리고 싶은 당신의 모습이, 저 되게 가정적이고요. <laughs> 와이프의 일을 굉장히 잘 도와줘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저도 성정체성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laughs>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를 때가 있는데 하여튼 뭐 남자 일과 여자 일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일은. 그런데 카드를 뺐고 왠지 오늘 분위기에 맞는 노래를 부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노래는 다음 시간에 듣고.
네.
예, 다음 어느 분 이야기
네네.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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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오현주 선생님.
예, 오현주 선생님. 사업 담당이시죠?
사장님.
삶에서 원치 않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원치 않는 방향. 그 혹시 어려우시면
노래 못하게
네.
다시 뽑으셔도 돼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다시 뽑으세요.
아니, 큰 어려움이 없어요. 원치 않은 방향으로.
오.
오.
평생교육사는 항상 자기 주관대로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 있어요.
오.
언제 어떻게 되었을 때 당신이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나요?
어, 좋다.
네, 그 성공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더 큰 성공을 그려본다면 무엇인가요? 어, 그냥 최선을 다하는 그때그때 저는 지금 이 순간 후회 없이 살자가 제 모토이기 때문에 항상 그날그날 만족하면서 살려고 하고, 성공이 뭐 남들이 말할 가치 기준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저를 위해서 더 나아갈 수 있고 진일보할 수 있고 평생교육사로서 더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저에게 성공한 삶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기 협회에 오신 것도 성공적인 삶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 많이 오세요.
네.
어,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언제든지 이렇게 피알 해주실 수 있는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반장님, 그 다음에 네.
김혁근 선생님.
와, 뉴페이스.
예, 협회 월요일 날 처음 와가지고
완전 뉴페이스.
네, 현재 당신의 삶에서 감사한 것 세 가지를 꼽아본다면 그것에 대해 떠올릴 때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드나요?
음,
감사하며 사는 삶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사무실에 올 때마다 감을 하나씩 사가지고 오면 되겠다.
네.
네. 저기 그 대답, 대답을 방해합니다.
감 떨어지셨습니다, 총장님.
일단 감사한 거를 꼽자면 지금 이 순간에 일단 감사한 것 같아요.
이야.
네.
너무 올바르신 거 아닙니까?
아, 방송용.
방,
두 번째.
적합합니다.
적혀
네, 두 번째로 감사한 것은 음,
두 번째도 그렇죠.
태어난 게 감사하죠, 그죠?
네, 두 번째, 예.
태어난 게. 부모님께 감사하고, 예,
네네. 네, 부모님께 감사하고요.
네.
선생님들께 감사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다른 거. <laughs>
어, 글쎄요. 감사한 거.
예.
음.
협회에 오게 된 것도 되게 감사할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네, 총장님께 좀 감사하죠.
예.
<laughs>
드디어, 드디어
반드시 감사가 우러나야만 감사가 아니니까.
아, 아, 네.
예, 맞습니다.
네네네네.
당연히 감사드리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협회분들한테 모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아, 역시 너무,
저도 감사합니다.
네.
예.
네네.
너무 재밌습니다.
아, 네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힘들구나, 이게 딱 하는 게.
누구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저희 사무국장님.
오, 사무국장님.
사무국장님, 와, 네.
아유, 저 멀리 가지 말라고 배려.
예.
네.
네, 미녀 사무국장.
아, 당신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근원적인 에너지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절대. 협회
그것은 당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삶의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삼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예, 가장 근원적인 에너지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아, 재밌는 게 제 에너지입니다.
오,
즐거운 게. 네,
아,
재미있는.
네, 네, 정말 재밌게 뭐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정말 재밌다.
재미없으면 안 하고.
오.
<laughs>
아.
평소 저희 뭐야 회장님의 지론 아닙니까?
아, 예, 예.
재미.
아, 재밌게.
매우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예. 어우.
재밌는 거.
저 예, 재밌는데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어느 분?
재밌는데,
네.
예.
재밌는데. 채은, 채은, 우리,
임채은, 채은.
재밌는 거 알고 있어요.
우리 셋다.
아, 네.
아, 재밌는 거.
네네.
네.
지금까지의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오, 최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어, 최고의 선택.
아,
짜자자잔, 짜자자잔,
그 선택이
짜자자자잔.
짜자잔, 짜자잔.
없다면 인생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아, 짜자자잔.
그 선택이 가능하도록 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 짜자자잔.
예. 이 타이밍에서 이렇게 하고 대답하겠습니다.
어, 안 되나요? 이렇게 안 되나요?
예.
네네.
어, 음, 음.
음.
오늘 여기 와서 이제 여기 협회 와가지고 이렇게 평생교육 티비를 한 게 저의 인생의 최고의 선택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아, 셋다, 셋다, 셋다,
아,
아,
셋다.
나만의
아, 나는 깜짝 놀라서 내 얘기할 줄 알고.
아무쪼록 총장님 화이팅!
아, 좋습니다.
<laughs> 회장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위아래로 정말 협회가 그 얼마나 단단한 조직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느 분?
네. 아, 이제.
왜, 왜요?
어.
아니, 왜, 왜 자꾸
빼려고. 왜 자꾸 저를 빼고 가려고 그래요?
회장 패싱 말.
아, 회장님.
아니, 마지막에 하고 그, 그 선생님은 소개하려고 그랬지.
아,
어, 큰일 날 뻔했다.
따르르 따르르.
당신이 가장 당신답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오.
오.
당신답다는 것이 무엇인지 간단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하면 더 자주, 더 제대로 당신답게 살 수 있을까요?
어.
어, 일단 협회장인 저를 볼 때 가장 내답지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내답지 않다.
예.
<laughs> 나답지 않다.
밑에, 밑에 지방이죠.
네, 나답지 않다.
내답지 않다.
네.
나답지 않은 게 내답지 않다.
네.
어,
네.
아,
어, 가장 저다운 모습은 어, 거울 속에 비쳐있는 제 모습을 볼 때.
음.
예.
아 조금 그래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저를 볼 일이 별로 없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가끔 거울을 보면 저도 흠칫흠칫 놀래요. 저의 생긴 모습을 보면서 되게 낯설 때도 있고 익숙할
음.
음.
때도 있는데 아마 낯선 모습도 익숙한 모습도 다, 다 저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자연스러운 저의 모습을 볼 때.
네, 좋습니다.
네.
목욕탕 자연스러운 건 목욕탕인 것 같아요.
예, 아, 저도 한번.
예.
네, 제가 제가 네, 임정민 선생님을 뽑겠습니다.
제 다음으로 임정민 선생님.
네, 임정민 선생님.
네.
저 한국 박선미 선생님.
네, 여기 여기 앉으셔가지고 뽑아주시면.
아, 예.
네.
좀 소소하세요.
진행은 제가 제일 잘하지만.
맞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직관을 따라 선택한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그 선택이 지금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지금도 그렇게 선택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제가 기본적으로 그, 어, 월, 돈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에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돼? 부정, 부정적인? 소극적인 사람인데, 블로그를 맡게 된 게 가장 직관에 따라서, 마음을 따라서, 예, 했던 일이 아닌가.
음. 오.
그래서 그 선택 덕분에 그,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방송에도 나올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지금도 그렇게 선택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그 선택에서 책임을 지는 거를 선택하고 싶습니다. 아직, 예.
아. 이야, 멋지다.
이 사람, 이 사람을 국회로 보내야 돼요.
어.
책임질 수 있는 사람들을 국회로 보내야 되는데.
네네.
아, 박선미 선생님도, 박선미 선생님.
와, 네, 박선미 선생님, 그다음 지정해 주시죠, 박선미 선생님은.
예.
제가 할게요.
다음 선생님은 누구죠?
저는 박선미 선생님 이야기를 이제
네, 네. 아, 네. 박선미 선생님 카드 뽑아주시고. 네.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알리고 싶은 당신의 모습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그 모습을 사람들이 알게 되면 무엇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오?
이거 아까 뽑았던 카드 아닌가요?
맞아요.
어, 다시 다시 들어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총장님 뽑았던 건데.
다시 뽑는
네, 아까 섞으신
다른 걸로 뽑을게요.
걸로, 다시 뽑는 걸로.
선생님하고 나하고는
네.
한 번 더.
뭔가 통하, 통했나? 어떻게 같은 이 많은 카드 중에.
그렇지요.
예.
이것도 뭐죠?
네.
네,
아, 꽝!
<laughs>
표지, 표지 카드, 표지 카드. <laughs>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저 이렇게.
이게 진행의 묘미죠? 꽝이라고 해요, 이런 거를.
네, 지금의 삶은 당신에게 최선인가요?
꽝.
최선이 아니라면 그런 삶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당신에게 진정한 최선의 삶이란 어떤 모습인가요? 네, 지금의 삶은 저한테 최선입니다. 저는 오늘이 행복이다 이 멘트로 오늘이 행복해야 내일도 행복하고 오늘 행복하면 과거도 행복하다 생각하고 매일매일 이 순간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열- 열심히는 아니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네.
그것이 진정한 최선의 삶이 아닌가 싶어서 오늘이 행복이다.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네네.
아이고야. 수고하셨습니다. 임정민 선생님. 야,
아, 예.
네.
진행해주신 임정민 선생님께 박수.
네.
네, 네네. 어, 이제 임정민 선생님 이거 진행해 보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저는 원래 진행도 잘 못하고, 예, 버벅이는데, 그래도 워낙 그 청중이 훌륭해서, 예, 평소에 제가 하는 것보다는 더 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잘하세요.
머리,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듭니다. 아, 예, 그리고 아까 자기소개 때 못했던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 그, 부천에서 학습반디, 축제, 그리고 인생학교, 퇴근하스길 빼고 나머지 기타 등등을 담당하고 있는 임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우리가 지금 자기소개와 이런 질문 카드인가요?
네.
네, 질문 카드로 얘기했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슴에 이렇게 달고 있는 평생교육사 TV 이거 name tag도 어, 네, 네.
아, 유리쌤 감사합니다.
우리 부천의 학습반디 매니저 김유리 선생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멋져요. 우리 다 예쁘죠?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방송 참여를 원하시는 분, 아니면 평생교육사 티비를 같이 운영하고 싶은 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무총장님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언제든지, 예, 언제든지 협회로 어, 전화 주시거나 우리 피디 담당하고 있는 우리 박선미 선생님께 연락 주시면 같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응? 네. 네.
하여튼 평생교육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그리고 함께하는 그런 모습들이 예, 티비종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이 티비를 통해 평생교육사가 이, 사, 이 땅에 있다는 것을 모든 국민들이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평생교육사 티비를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예, 사랑입니다.
네, 평생교육사 TV 파이팅!